좌우명, 자리 좌, 오른 우, 새길명, 반성의 자료로 삼는 격언이나 경구. 좌우명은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습니다. 즉, 개인이나 단체나 어느 조직에서 추구하는 바를 다짐하기 위해 만든 문구입니다. 좌우명이란 반성이나 격려를 위한 격언이나 경구입니다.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는 간절한 염원의 표현, 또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명확한 의지를 글로써 표명한 것입니다. 때문에 어느 누군가의 좌우명 속에는 그 사람의 강렬한 삶의 의욕과 정열이 농도 깊게 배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살면서 교훈이 될 수 있는 명언이나 마음의 등불로 삼고 싶은 격언이나 행동의 지표가 될 만한 금언의 경구나 자신의 삶에 격려와 용기를 주는 좋은 글을 마음에 새겨 스스로를 격려하고 다잡아가는 게 자신의 좌우명인 셈입니다. 좌우명은 문자 그대로 책상의 오른쪽에 놓아둔 쇠붙이에 새긴 글이라는 뜻입니다. 쇠에 새긴 글이니 지워질 리 없어 언제고 볼 수 있는 자신의 등불이기도 합니다. 좌우명의 유래. 좌우명이라는 말은 기원전 2세기에 중국 후한의 학자인 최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은시문에 뛰어났는데 그의 좌우명은 특히 내용이 길어 유명합니다. 모두 100자로 되어 있는 좌우명으로 첫머리에 네 구절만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도지인단, 무설기지장, 시인신물념, 수시신물망. 남의 단점을 들추어서 말하지 말라. 나의 장점을 자랑삼아 말하지 말라. 남에게 은혜를 베푼 다음에는 그것을 기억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남에게 은혜를 입었을 때에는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최원의 좌우명은 주로 처신에 관한 내용인 듯합니다. 공자의 좌우명의 사례와 교훈. 석학공자도 미처 알지 못하고 배워간 좌우명의 물건이 있었습니다. 좌우명은 자리 오른쪽에 붙여놓고 반성의 자료로 삼는 격언이나 경구를 말합니다. 그러나 원래는 문장이 아니라 술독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제나라는 춘추오패의 하나였던 환공이 죽자 묘당을 세우고 각종 제기를 진열해 놓았는데 그중 하나가 이상한 술독이었습니다. 텅 비어있을 때는 기울어져 있다가도 술을 반쯤 담으면 바로 섰다가 가득 채우면 다시 엎어지는 술독이었습니다. 하루는 공자가 제자들과 함께 그 묘당을 찾았는데 박식했던 공자도 그 술독만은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담당 관리에게 듣고 나서 그는 무릎을 쳤습니다. 아, 저것이 그 옛날 제환공이 의자 오른쪽에 두고 가득 차는 것을 경계했던 바로 그 술독이로구나. 그는 제자들에게 물을 길어와 그 술독을 채워보도록 했습니다. 과연 비스듬히 세워져 있던 술독이 물이 차오름에 따라 바로 서더니만 나중에는 다시 쓰러지는 것이었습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공부도 이와 같은 것이다. 다 배웠다고 가득 찼다고 교만을 부리는 자는 반드시 화를 당하게 넘어지는 되는 법이니라. 좌우명이 주는 교훈. 누구나 좌우명이 하나쯤은 있어야 합니다. 혼자 있더라도 누군가의 간섭과 지도를 받는 것처럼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좌우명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좌우명은 무엇입니까? 누군가 나에게 나의 좌우명을 묻는다면 정절성이라고 답하겠습니다.